저는 도자 작업을 하고 있는 유재연입니다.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은 제 감정에 대한 작업인데요. 그러니까 감정이 환한 부분도 있겠지만 어두운 부분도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부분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그 어두운 부분을 드러내고 싶어 하진 않고 뒤에서 숨기고 싶어하는 그런 어두운 감정들을 가진 하나의 인물을 만들고 그 인물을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현실에서 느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동화적인 이야기로 바꿔서 흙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드로잉을 할 때 저 혼자 상상을 하면서 드로잉을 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아, 얘는 백수고 얘는 지금 삼형제인데 너무 집에서 쫓겨나 있는 상태야. 그래서 너무 안쓰러워. 추리닝을 입었겠지? 약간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해서 그림을 그리거든요. 그러면 아, 이걸 가지고 이렇게 형태를 좀 재밌게 만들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그거를 처음에는 샘플링 하듯이 되게 조그맣게 만들었어요. 조그맣게 만들고 그리고 전시를 하게 되니까 이거를 좀 더 키우고 조금 더 작품으로서의 모습을 갖춰야 될 필요성을 느끼게 됐어요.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형태를 잡고 만들기 시작을 한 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만들어서 그 재밌게 만든 결과물이 되게 마음에 들었었던 것 같아요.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, 저와 연결된 사람들의 이야기나 그들의 감정에도 어느 정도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제 바운더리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나 이런 그들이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는 편인 것 같아요. 가장 고민하고 있는 부분은 그 형태적인 부분. 지금에 만들었었던 형식보다는 조금 더 다른 형식, 뭐 예를 들어서 흙이 달라질 수도 있고 크기가 달라질 수도 있고 그동안에 만들어졌었던 그 구조가 달라질 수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텐데, 그러한 형태적인 거를 어떤 식으로 효율적이게 만들었을 때 좀 더 내가 원하는 이야기의 확장성을 가질 수 있느냐가 지금 가장 큰 고민인 것 같고, 되게 재밌었으면 좋겠어요. 다른 환경, 그리고 다른 작가들의 작업, 작품 이런 거를 보면서 제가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받지는 않을까, 좋은 쪽으로. 그래서 여기에 신청을 했었던 이유도 있어요. 작업들을 유닛 형식으로 만들어서 그 유닛들이 모이고 모여서 하나의 큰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작업을 지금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. 다른 사람의 이야기지만 보는 사람에 따라서 나의 이야기를 느낄 수 있게, 그러면 그 작품이 좀 더 친숙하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래서 재밌고 친숙한 이야기로 누군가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작업이었으면 좋겠어요.